인사 좀 좋게 하세요.
네.
문형배 전 헌법재판소 대행은 오늘 한덕수 씨씨티비를 보았으면 탄핵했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한덕수한테 우리 이완규 전 처장은 어떻게 해서 헌법재판관 임명을 받았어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윤석열이가 내란 수괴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친구로서 부끄러움도 없이 받아들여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예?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만약에 헌법재판소 재판관이 됐다면은 윤석열 파면하겠어요?
답변하지 않겠습니다.
참 낯뜨겁네요. 배운 사람들이 법제처장 할 때 제가 질문하니까 친구가 그러한 내란 계엄을 한 것에 대해서 책임을 느끼고 부끄럽게 생각한다 하신 분이, 아니 무슨 낯짝으로 한덕수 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니까 받아들여요? 이게 말이 돼요?
답변.
그리고 오늘 국회에 와서 우리도 말이죠. 검찰이 재판하면은 검사니까 거부거부를 하는 거예요. 국회의원도 거부거부를 해요. 국회에 나오셨으면 국민의 대표한테 참 헌법재판관 임명 안 됐으니까 나라가 살았습니다.
의원님, 저는 <laughs> 답변 안 하겠습니다.
답변하지 마세요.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인사하고 들어가요.